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성남시청 좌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성남시청 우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판교 아이씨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방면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판교 테크노중앙 사거리에서 분당구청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보뜰 사거리에서 판교 테크노밸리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일 킬로미터 전방
분당 수서로 방면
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
이내 사거리에서 분당구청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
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백사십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미터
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정자 사거리에서 분당 수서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삼백 미터 전방 남서울 씨씨 방향입니다.
방면 오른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